위한 모든 걸 깊이 잠들고 아하 그 어두운 그 별빛 그댈 향한 내 그리움 달래어주네. 꿈속에서 느꼈던 그대 손길처럼.
야, 현식이 어떻게 된 거야?
글쎄 말이야, 오늘도 잠수함인 것 같다.
아, 참 미치겠네. 아, 싱어가 빠지면 어쩌란 거야?
내가 노래하지 뭐.
<laughs> 네가? 차라리 내가 하겠다. 아이, 정말 이거 큰일이네.
큰일은 무슨 큰일이야. 그 인간은 원래 잠수함 체질 아니냐. 아마 어디 가서 인기 좀 생겼다고 여자랑 같이 여행이나.